정확한 검사를 위해 장을 깨끗하게 비우는 것이 매우 중요하므로 다음 영상을 보고 철저히 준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임신 중이거나 임신 가능성이 있으면 검사가 불가합니다. 모유 수유 및 생리 중에는 검사에 제한이 있사오니 일정을 변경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정확한 검사를 위해 보내드린 대장약을 모두 복용하셔야만 검사가 가능합니다. 대장 내시경 검사를 위한 식이조절 및 준비사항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검사 칠 일 전에는 혈전 용해제, 혈액순환제, 항응고제 등 복용하시는 경우 반드시 주치의와 사전 협의 후 검사 일주일 전에는 복용을 중단하시기 바랍니다. 심장약, 면역 억제제, 간경화, 신장기능 저하 등의 중요약을 복용하시는 수검자께서는 주치의와 상담 후 대장 내시경을 시행하셔야 합니다. 검사 삼 일 전에 주의해야 할 음식과 가능한 음식의 종류입니다. 정확한 검사를 위해 장을 깨끗이 비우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대변이 맑게 나오더라도 대장 내시경 하제를 모두 복용하세요. 대장 내시경 검사를 위한 준비사항 및 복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검사 당일에는 아침, 점심은 가볍게 반찬 없이 흰죽만 드시고 오후 다섯 시부터는 금식하시기 바랍니다. 물은 충분히 드시기 바랍니다. 일 차 복용은 검사 당일 오전 여섯 시에 다음과 같은 순서로 복용합니다. 수클리어산 일 포를 동봉된 용기에 넣고 정량의 물을 가하여 용해시킵니다. 용기의 표시선까지 물을 붓고 잘 흔들어 섞습니다. 혼합된 용액을 천천히 나누어 모두 마십니다.
추가 물 복용 이후 표시선까지 물을 채워 두 차례 추가로 마시고 한 시간 동안 천천히 마셔줍니다. 이 차 복용은 검사 당일 오전 아홉 시에 다음과 같은 순서로 복용합니다. 수클리어산 일 포를 동봉된 용기에 넣고 정량의 물을 가하여 용해시킵니다. 용기의 표시선까지 물을 붓고 잘 흔들어 섞습니다. 혼합된 용액을 천천히 나누어 모두 마십니다. 엔도콜 일 포를 복용합니다. 추가 물 복용 이후 표시선까지 물을 채워 두 차례 추가로 마시고 한 시간 동안 천천히 마셔줍니다. 체크사항으로는 혈압약, 항경련제, 천식약은 검진 당일 오전 다섯 시에 소량의 물과 함께 복용하십시오. 대장 내시경 검사 도중 용종 절제술 등의 시술을 받으신 이후 약 십사 일간 장거리 비행을 피하셔야 하므로 일정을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복용 시 주의사항 및 기타 안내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대장약을 드시면 설사를 하게 됩니다. 아스피린 제제, 항혈소판 제제를 복용 중인 분은 주치의와 상의하시고 당뇨약을 복용 중인 분은 검사 전날과 검사 당일에는 드시지 마시고 혈압약, 항경련제, 천식약은 검진 당일 오전 다섯 시에 소량의 물과 함께 복용하십시오. 전 처치제의 복용량을 반드시 섭취하셔야 정확한 검사가 가능합니다. 임신 중이거나 임신 가능성이 있으면 검사가 불가합니다. 생리 중이신 분은 검진 일정을 변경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손톱, 발톱 매니큐어 또는 젤네일은 반드시 제거하여 주십시오. 약 정량을 다 드시지 못하거나 식단 조절을 못할 경우에는 불완전 검사가 될 수 있습니다. 수면 내시경으로 진행할 경우 일정 기간 동안 수면 효과가 남게 되므로 검사 당일 자가운전은 금하시고 정밀한 기계 조작 업무는 피하시기 바랍니다. 연세가 많으신 경우 반드시 보호자와 동행하시기 바랍니다. 개인에 따라 간호기 방법으로 장 정결이 덜 될 수도 있으며 추후 재검사를 하실 수도 있습니다. 용종절제 이후 이 주간 음주, 사우나, 무리한 운동, 비행 일정, 복압 상승이 가능한 행동 등은 금하셔야 합니다.